3월 21일 KBL 부산 KT와 울산 모비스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부산 KT는 24승 23패로 이번 시즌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2연패로 주춤한 부산 KT인데요. 특히 두 경기 연속 90실점 가까이 한 수비가 많이 아쉬웠던 부산 KT. 직전 고양 오리온과의 경기에서도 83대 89로 패배를 당한 부산 KT인데 3점 야투에서 9대 10으로 밀렸고요. 2점 야투에서 23대 20으로 앞섰지만 자유투에서 10대 19로 밀리면서 패배를 당한 부산 KT입니다. 부산 KT는요. 브라운 선수가 22득점, 허훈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22득점, 김영환 선수가 10득점을 올리면서 활약했지만 양홍석 선수가 5득점으로 부진하면서 화력 싸움에서 패배를 기록한 부산 KT입니다. 최근 2연패 기간 동안 공격력은 나쁘지 않았던 부산 KT인 만큼 수비에서 집중력을 보여줘야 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얼마나 달라진 수비를 보여주느냐에 따라 팀의 연패를 끊을 수 있겠네요. 자, 상대인 울산 모비스를 보겠습니다. 울산 모비스는요, 28승 19패로 이번 시즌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3연패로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못한데 좋았던 공격력이 좀처럼 살아나지 못하면서 연패에 빠진 모비스입니다. 전주 KCC와의 경기에서 점수차가 74대 84로 패배를 했는데요. 3점 야투에서 6대 7로 밀렸고요. 2점 야투 23대 20으로 23대 23으로 동률을 이뤘지만 자유투 득점에서 10대 17로 밀리면서 연패 탈출에 실패한 울산 모비스입니다. 울산 모비스는요, 숀롱 선수가 18득점, 서명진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15득점, 최진수 선수가 11득점을 올리면서 활약했지만 고른 활약을 보여준 전주 KCC에게 상대가 안 됐습니다. 모비스가 한창 좋은 시절에는 함지훈 선수와 장재혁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두 선수가 최근 공격에서 별다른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화력이 줄어든 모비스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두 선수가 부진하다면 또다시 연패 탈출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네요. 자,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모비스가 3승 2패로 앞서고 있는데 두 팀 모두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모두 홈팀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두 팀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두 팀 모두 맞대결에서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면서 시즌보다 많은 득점력을 기록 중입니다.
2점 야투와 그리고 3점 야투 역시 시즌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야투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맞대결 기록인데요. 이번 경기 역시 두 팀 모두 공격에서 활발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되어집니다. 두 팀 모두 연패에 빠진 상황이고 수비보다 공격에서 맞대결에서 수비보다 공격이 맞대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준 만큼 이번 경기 다득점이 예상되는 매치업입니다. 다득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3월 21일 KBL 서울 삼성과 서울 SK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서울 삼성은 21승 26패로 이번 시즌 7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전자랜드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갔는데요. 여전히 수비에서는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이지만 두 경기 연속 공격력이 살아난 부분은 긍정적인 서울 삼성입니다. 3점 야투에서 9대 8로 앞섰고 2점 야투에서 26대 27로 밀렸지만 결국 3점 야투 한 개 차이가 팀의 승리를 가져왔는데요. 1쿼터 15점 차 열세를 당했지만 이걸 뒤집은 서울 삼성의 뒷심은 칭찬해주고 싶네요. 서울 삼성 같은 경우는요. 힉스 선수가 22득점, 화이트 선수가 14득점, 임동섭 선수가 14점, 김준일 선수가 10득점, 김진영 선수가 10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고른 선수 활약이 눈에 띈 직전 전자랜드전이었는데 하지만 여전히 수비에서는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는 만큼 공격이 풀리지 않는 날은 언제든지 무너질 가능성이 있다는 걸 보여준 직전 경기였습니다. 자, 상대인 서울 SK는요. 19승 28패로 이번 시즌 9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원주동부와의 경기에서 일주일 만에 리매치에서 패배를 하면서 최근 2연승의 흐름이 끊어진 서울 SK인데요. 홈으로 돌아왔지만 홈에서 보여주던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패배를 했습니다. 3점 야투에서 9대 8로 앞섰지만 2점 야투에서 21대 8로 밀리면서 2점차 패배를 기록한 서울 SK입니다. 서울 SK는요. 미네라스 선수가 19득점, 김선형 선수가 13득점, 최성원 선수가 12득점, 안영준 선수가 12득점을 올리면서 활약해 주었는데요. 최근 좋은 모습을 보여주던 원희 선수가 8득점을 기록한 부분은 아쉬웠던 서울 SK입니다. 결국 이기려면 공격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만 하는 만큼 공격에서 꾸준한 모습이 필요한 서울 SK입니다. 자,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 기록을 보시겠습니다.
이번 시즌 맞대결 서울 삼성이 4승 1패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두 팀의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서울 삼성은 서울 SK만 만나면 공격력이 폭발하면서 상대 전적에서 앞섰는데요. 맞대결에서 평균 득점이 무려 9점이나 높게 형성되면서 강한 공격력을 보여준 반면 서울 SK는 삼성 상대로 공격에서 답을 찾지 못하다 보니 맞대결에서 웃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SK는 2점 야투에서 많은 골을 기록하지 못하면서 부진했고요. 서울 삼성은 맞대결에서 3점슛 성공률이 41%를 기록할 정도로 3점슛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의 전적에서 앞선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맞대결에서 고전했던 서울 SK이지만 맞대결에서 매번 결장자가 있었지만 내일 경기에서는 최준용 선수를 제외하면 큰 결장자가 없는 만큼 충분히 맞대결 열세를 뒤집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최근에 그래도 수비에서 조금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서울 SK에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서울 SK의 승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3월 21일 KBL 안양 KGC와 전자랜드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안양 KGC는요, 25승 22패로 이번 시즌 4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창원 LG와의 경기에서 화력을 폭발시키면서 105대 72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2연패를 끊어낸 안양 KGC입니다. 3점 야투에서 15대 7로 상대를 찍어 눌렀고요. 2점 야투 역시 25대 20으로 앞서면서 화력전에서 상대를 크게 이긴 안양 KGC인데요. 안양 KGC 같은 경우는 썰린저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27득점, 문성곤 선수가 3점슛 5개 포함 15득점, 전성현 선수가 3점슛 3개 포함 16득점, 변준형 선수가 12득점, 이재도 선수가 13득점을 올리면서 주전 모두 좋은 슛감을 보이면서 완승을 거둔 안양 KGC입니다. 이렇게 터지는 날은 무서운 안양 KGC이지만 경기마다 기복이 심한 모습이 아쉬운데요. 이번 경기에서 이전 경기처럼 다시 한 번 더 화력이 폭발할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안양 KGC입니다. 자, 상대인 전자랜드는요. 전자랜드는 24승 24패로 이번 시즌 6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서울 삼성과의 경기에서 1쿼터 15점 차 리드를 했지만 이후 차근차근 따라잡히면서 결국 90대 91로 패배를 하면서 2연패에 빠진 전자랜드. 두 경기 연속 수비 밸런스가 무너진 모습이 아쉬운데요. 3점 야투에서 8대 9로 밀렸고요. 2점 야투에서 27대 26으로 앞섰지만 결국 3점 야투 1개 차이가 1점차 패배로 연결된 전자랜드입니다. 많은 오픈 찬스가 있었지만 메이킹하지 못한 부분이 아쉬운 전자랜드입니다. 전자랜드 같은 경우는 모트리 선수가 20득점, 스카 선수가 15득점, 정효근 선수가 14득점, 이대헌 선수가 17득점, 김낙현 선수가 12득점, 전현우 선수가 3점슛 4개 포함 12득점으로 활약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패배한 부분은 상당히 아쉬운 전자랜드입니다. 결국 공격력은 모트리 선수가 합류한 이후 꾸준한 만큼 이번 경기 역시 수비에서 달라진 모습이 필요한 전자랜드입니다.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 기록을 보시면은요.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 기록은 전자랜드가 3승 2패로 근소하게 앞서고 있는데요. 두 팀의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전자랜드는 맞대결에서 시즌 평균보다 3득점을 더 성공하면서 좋은 공격력을 보여준 반면 안양 KGC는 시즌과 맞대결 평균 득점이 비슷합니다. 특히 전자랜드는 맞대결에서 2점 야투와 3점 야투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맞대결 우위를 보여줬는데요. 두 팀 모두 맞대결에서 야투율 자체는 좋았습니다. 최근 두 팀 모두 실점을 많이 하는 상황이고 용병 선수들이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는 만큼 득점력은 좋은 흐름인 만큼 이번 경기 역시 맞대결에서 두 팀 야투율이 좋았던 만큼 다득점이 예상되는 매치인데요. 다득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3월 21일 KBL 고양 오리온과 전주 KCC의 경기 데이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고양 오리온은 27승 21패로 이번 시즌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이승현 선수가 결장하면서 좋지 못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창원 LG에게 75대 82로 패배했습니다. 최근 5경기 2승 3패로 주춤한 고양 오리온인데요. 3점 야투에서 6대 8로 밀렸고 2점 야투 역시 20대 25로 밀리면서 화력 싸움에서 밀린 고양 오리온입니다. 자유투 득점에서 17대 8로 앞서지 않았다면 더욱더 완패를 당했을 고양 오리온입니다. 고양 오리온은요. 이대성 선수가 17득점, 로슨 선수가 15득점, 윌리엄스 선수가 13득점, 허일영 선수가 14득점을 기록하면서 분전했지만 상대 공격을 막는데 이승현 선수가 없다 보니 공수 모두 공백이 느껴졌던 오리온인데요. 내일 경기 역시 이승현 선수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만큼 쉽지 않은 경기가 예상되는 고양 오리온이네요. 자, 상대인 전주 KCC는요.
32승 15패로 이번 시즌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3연승에 성공하면서 나머지 상위권 팀들이 주춤한 상황에 다시 한 번 더 1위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전주 KCC인데요. 데이비스 선수가 떠난 부분이 오히려 팀의 플러스가 되고 있는 전주 KCC입니다. 3점 야투에서는 7대 6으로 근소하게 앞섰고 2점 야투는 23대 23으로 동률을 이뤘지만 자유투 득점에서 17대 10으로 앞서면서 승리를 챙긴 전주 KCC입니다. 전주 KCC는 라건아 선수가 20득점에 15리바운드, 송교창 선수가 17득점, 이정현 선수가 15득점, 정창영 선수가 13득점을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야투율이 좋았다고는 보기 어렵지만 그래도 승리하는 법을 보여주면서 승리를 가져간 전주 KCC입니다. 최근 달라진 점은 수비에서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전주 KCC인데요. 점점 더 시즌 1위에 가까워지고 있는 전주 KCC입니다. 자, 두 팀 이번 시즌 맞대결은요. 전주 KCC가 5승 0패로 고양 오리온 상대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주 KCC만 만나면 힘을 전혀 못 쓰는 고양 오리온인데요. 두 팀의 이번 시즌 기록을 보시면 전주 KCC는 맞대결에서 공격에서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고양 오리온은 맞대결에서 좀처럼 공격에서 재미를 보지 못하면서 맞대결에서 모두 패배를 기록 중인데요. 특히 야투 성공률에서 전주 KCC는 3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2점 야투 역시 시즌과 비슷한 수치를 기록 중이지만 고양 오리온은 3점 야투와 2점 야투 모두 맞대결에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승현 선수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이고 최근 수비가 좋아진 전주 KCC를 상대로 더욱더 고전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오리온의 공격인데요. 전주 KCC 역시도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야투라면 내일 경기 좋은 공격력을 기대하기는 어려 보이는 만큼 이번 경기 저득점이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저 김상세의 조합픽을 무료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오픈 링크로 문의주시면 24시간 상담해드리겠습니다.